자, 렘넌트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고개는 숙이고 한번 중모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부르신 우리 렘넌트들 한 명 한 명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게 해주세요. 말씀 통하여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현장 가운데 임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성경 말씀은 어디일까요? 창세기 이 장 칠 절. 한번 성경 어떤 오늘 내용일까요? 짜잔! 와, 오늘 바로 이 그림이었어요. 그쵸? 다들 이 그림 확인했나요? 이게 무슨 그림일까? 코에 뭐가 쑥 들어가고 있어요. 한번 우리 채트송을 다시 한번 한번 들어볼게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네, 오늘 성경 말씀 뭐였어요? 한번 주모님 읽어볼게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아멘. 자, 이거를 우리가 노래로 불렀죠. 그쵸? 자, 어떤 내용일까 한번 말씀 볼게요. 짜잔! 우와! 렘넌트들, 이게 뭐예요? 너무 귀여운 강아지들이 많이 많이 있네요. 그쵸? 또 엄마, 엄마인가 아빠인가 어른 강아지도 있어요. 이게 뭐예요? 하, 하나님께서 이렇게 동물도 만드셨죠. 근데 동물들도 보세요.
이렇게 이쁜 새끼 강아지들이 태어났나 봐요. 애기 같아요. 그쵸? 와, 이 동물 강아지한테도 하나님이 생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른 강아지가 되기도 하고 새끼 강아지를 낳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생명 때문에요. 또 보세요. 우와, 이게 뭐예요? 고양이네. 와, 꼬리를 어떻게 저렇게 높이 들었을까요? 이 고양이도 어때요? 막 우유도 먹고, 밥도 먹고, 또 이렇게 막 움직이기도 하고 달려가기도 하고, 야옹 소리도 내고. 왜 그래? 하나님이 이 고양이에게도 생명을 주셨어요. 그쵸? 또 보세요. 어? 땅에다가 이렇게 씨앗을 심었어요. 거기다가 물을 주면 어떻게 될까요? 어? 시간이 지나니까 땅에서 싹이 났어요. 어? 또 지나니까 우와, 잎이 났네요. 또 시간이 흘러서 이야, 이제 막 꽃이 피고 열매까지 맺었어요. 우와, 신기하다. 이 조그만 씨앗에서 어떻게 이렇게 잎이 나오고 꽃이 나오고 열매가 나올까요? 하나님이 이런 씨앗에도 생명을 주셨어요. 생명이 있기 때문에 동물들이 밥도 먹고 새끼도 낳고 쑥쑥 자라고 이런 씨앗에서 줄기가 나오고 열매도 맺어요. 왜 그래요? 그게 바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렘넌트들 이것 보세요. 하나님이 사람에게도 생명을 줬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근데 사람에겐요, 특별한 생명을 주셨어요. 그게 뭘까요? 하나님이 사람에게는요, 땅의 흙으로 빚으시고 거기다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거 봐봐요. 어떻게 됐어요? 음, 이거 봐요. 아까 우리 봤던 그림 있죠? 하나님이 사람 코에다가 생기를 이렇게 불어넣었대요.
자, 이 생명은 뭘까요? 조금 특별한 생명이에요. 어, 강아지 갖고 있는 생명과 달라요. 어, 나무와 꽃에, 꽃이 피는 그런 씨에서 있는 생명과 달라요. 그게 어떤 생명일까요? 이것 봐봐요. 하나님이 주신 다른 생명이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영을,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생명 가진 사람만 온 땅과 하나님 지으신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가 있답니다. 자, 근데 보세요. 사람들이 이것 봐봐. 이게 뭐예요? 뱀 속에 들어간 사탄에게 속아서 죄를 짓게 됐어요. 하나님의 언약을 놓치고 떠나게 됐어요. 그때부터 사람들은 이것 봐봐요. 하나님을 떠나게 됐어요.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사람에게만 주신 생기, 그 생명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이것 봐봐요. 사람들은, 생명 잃어버린 사람들은요, 이렇게 사단에게 어둠 속에 잡혀서 고통받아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새로운 생명을 주셨어요. 아까 봤던 이 사단 어둠이 어떻게 됐어요? 물러갔어요. 누가 오셨어요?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와 모든 어둠을 물리치셨어요. 그쵸? 근데요, 보세요. 어, 이거 봐봐요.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됐어요? 모든 죄와 모든 어둠을 물리치신 그 그리스도가 어떻게 됐어요? 자, 유나야, 낙서하지 말고, 자, 낙서하면 안 돼요. 자, 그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그 렘넌트들 속에 들어오기 원하셔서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영접하고 함께하게 되었답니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이것 봐요. 내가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했어요. 예수님 내 마음속에 함께해 주세요. 우리 미래도 낙서하지 말고, 자, 이게 뭘까요? 원래 사람에게만 주신 그 생기, 그 생명이 우리 속에 회복된 거예요. 내 안에 영원한 생명 대신 그리스도가 이렇게 내 마음속에 함께한답니다. 그 렘넌트는 어떻게 될까요? 원래 하나님이 생기를 주신, 사람에게 주신 보호자의 능력, 세계 살릴 정복할 능력이 우리 속에 회복되었어요. 자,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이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이 그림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만 주신 생기, 생명이 있어요. 그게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 회복되었어요. 그쵸? 그 언약의 말씀이었어요. 한번 다시 한번 chant송으로 확인해 볼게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자, 엠씨들 오늘 chant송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 불러볼까요? 한번 우리 마이크 켜고 한번 우리 부를, 같이 부를 수 있는 친구들은 한번 음악에 맞춰서 한번 같이 불러볼게요. 한번 큰 목소리로 한번 불러볼게요.
헬이랑 이엘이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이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엄마.
여기 빠져.
자, 오늘 말씀 이 장 칠 절 말씀 한번 어, 내가 말씀에서 기억나는 거 붙잡은 거 하나씩만 딱 얘기해 볼까요? 우리 주원이, 자, 우리 주원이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전 세계 나라가 그리스도로 퍼지게 할 거예요.
전 세계 나라가 그리스도로 퍼지게 할 거예요. 그래요. 그 능력을 누리는 주원이 되어요. 세빈이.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 아, 맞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생명 축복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이하원, 자, 하원이 한번 해볼게요.
보좌의 축복 받도록. 엄마.
보좌 축복 받도록. 아멘. 또
그다음에 해봐. 하나님의 생기로.
네, 하윤이. 자, 하윤이 해보세요.
보좌의 능력이 임해.
보호자의 능력 임하게. 아멘. 자, 그 다음에 유담이.
유담이 세계복음화하게 전도자 됐고, 그, 어, 어, 나는 세계복음화 전도자에게 파주꾼이요.
오! 생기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기 충만하게 해주세요.
아멘. 자, 또 우리 하엘이. 자, 김하엘비 한번 해보세요.
너무 어리니까.
해볼래, 한번에?
네, 하엘이. 네, 자, 부끄러운 것 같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우리 소희. 자, 소희 한번 해보세요.
음.
응?
소희 말해. 소희 말해.
어, 기도의 힘을 가지고 망대 세울 거예요.
음.
어, 기도의 힘을 가지고 망대 세우는 소희예요. 자, 또 있나요?
미워요 하나님의 하나님 하나 보, 이삼칠 나라에 복음을 전하고 경찰이
자, 우리 현빈이.
어, 선생님 먹네.
돼가지고 세계를 살릴 거예요.
이삼칠 나라 복음 전하고 경찰이 되어서 세계 살릴 현빈이에요.
아니, 대놓고?
어, 우리 정우 할 거예요?
어, 많이 먹었.
자,
네.
네, 정우 해보세요.
이삼칠 나라를 살릴 거예요.
이삼칠 나라 살릴 거예요.
빵이랑 같이 먹어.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성민이.
엄마 이거 빵 별로 없는데 부풀어가지고 많이 먹었어.
네. 그건
아빠도, 아빠. 응, 응, 응,
하나님.
하나님, 생기를 넣어주신 하나님. 그 다음에 우리 유이.
응, 응,
유이, 유이, 유이 말해. 유이 말해.
네, 그 다음에 우리, 어, 다현이,
응, 응,
우리는 동물과 달리 하나님의 생기를 가졌어요.
생기,
어, 동물과 다르게 생기를 가졌어요.
응,
아멘. 자, 그 다음에 또 누구 있나요?
응, 응. 어?
자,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본다.
하나?
하나, 하나, 응.
음, 생기, 엄마가.
생기,
네, 생기.
생기, 생기.
아멘. 또 우리 민주도 함께하고 있었네요. 그래요. 자, 준목님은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특별하게 생기를 불어주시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기를 넣어주신 걸 감사했어요.
생기, 응. 너무 오래 그래가지고
그걸 누리며 힘을 얻는 시간이었어요.
응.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 그 생기, 그 힘을 누리는 렘넌트들 되어요. 자, 우리 기도하고 마칠게요.
네,
두 손 모으고
저 안 했어요.
눈 감고. 자, 준목님 기도할게요.
기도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화하도록 우리 렘넌트들에게 영원한 생명, 그리스도의 빛을 그 능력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음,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각인되게 하시고 보호자의 힘을 누리는 기도의 비밀로 온 세계에 빛을 비추는 렘넌트로 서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자, 우리 마칠게요, 여러분들. 자, 우리 인사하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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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도 정기고
안녕.
내일 함께 복습하는 시간이에요.
안녕.
자, 안녕.
아니, 아니 내가 할 뻔했어.
안녕.
알아, 알아, 아니, 아니,
좋아.
안녕.
어, 신나다.
안녕.
여기.